자, 본격적인 얘기를 하기 전에요. 먼저 영상부터 하나 보시죠. 자, 이 영상입니다. 보면요, 뭐 하얗고 부드러운 백사장이 보이고요. 뭐 해안선이 마치 해운대를 연상시키는 것처럼 굉장히 길게 뻗어 있습니다. 그 옆에 뭐 도로들 굉장히 시원하게 또 정비가 되어 있고요. 색색의 외벽, 뭐 독특한 디자인을 자랑하는 고층 건물들이 상당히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뭐 마치 멀리서 보면은요, 해운대 같기도 하고 뭐 마이애미 비치 같기도 한 풍경들이 펼쳐지는데 여기 어딜까요? 여기는요, 바로 김정은이 오랜 기간 공을 들여서 만든 원산에 있는 원산 갈마 해안 관광지구라고 합니다. 근데 여기가 이용재 평론가, 김정은이 십 년째 공을 들이고 있다는 곳인데 이번 달, 그러니까 유월에 개장할 거다 이런 전망이 나와요.
네, 맞습니다. 아, 혹시 앵커님은 그 원산 폭격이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자주 들어봤죠.
그렇죠.
예.
군대 가혹행위로 우리가 알고 있는데 사실은 실제로 이제 육이오 때 그, 어, 북한의 강원도 원산 지역에 있는 원산항을 우리 한미연합군이 집중적으로 타격을 했던 곳인데요.
음, 네.
그 원산이 바로 이 원산입니다.
아, 그렇군요.
네, 여기에 그 어, 갈마반도라고 하는 이 긴 백사장이 있습니다. 방금 우리가 본 영상에 있는 그곳이에요.
네.
거기를 이제 관광 자원, 관광 지역으로 만들고 싶어서 김정은이 이천십오 년부터 이 착공을 시작을 했습니다.
네.
아, 그런데 대북 제재가 세게 들어가고요. 코로나십구 사태까지 겹쳐서 사실상 공사가 중단이 됐었습니다.
그렇군요.
아, 그런데 지난 칠월에 김정은이 다시 이곳을 방문하고 아, 여기를 이제 다시 한번 우리가 다시 만들어 보자 뭐 이런 얘기를 하면서 아, 지금 보시는 것처럼 호텔도 있고 뭐 종합 경기장도 있고 뭐 워터파크도 있고 아쿠아리움까지 있는 이런 곳을 이제 어, 대부분 우리가 눈에 보기 좋게는 일단 만들어 놓긴 했습니다.
네.
근데 지금 지도를 보시면요. 일 구역부터 팔 구역까지 있는데 저 해변 길이가 사 킬로미터 정도 된다고 합니다.
음.
그런데 여기에 일만 칠천 개의 객실이 있고 아, 십만 명의 관광객을 동시에 수용할 수 있다라고는 하는데 아, 진짜로 정작 언제 이게 개장을 할지는 아직 아무도 모르는 상황입니다.
오. 아니 그러니까 십 년 동안 공들여서 지었다고 했는데 이게 십 년 동안 지은 게 아니고 중간에 뭐 코로나 때문에 대북 제재 때문에 여러 번 멈췄었던 곳이었군요.
네.
근데 여기를 이영조 소장, 이전에 뭐 갈마반도를 직접 가보신 적이 있다면서요?
네. 네, 방문을 했었습니다. 그 평양에서 비행기를 타고 이제 갈마 공항에 내려가지고 그 바닷가도 보고 이랬는데요.
네. 아, 저 이영정 센터장님.
네, 지금 이게 이제 개발 이전의 모습이에요.
와. 오.
일제시대 그 부두, 일제강점기 때 놓은 부두가 그대로 있고 애기들이 놀던 이런 모습인데 천구백구십팔 년입니다.
네. 아, 저게 몇 년도예요? 아, 그러셨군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오래전이지만 그 사이에 방치해놨다가 이제 김정은이 최근 십 년 동안 개발을 했는데요. 원산에 대한 김정은의 각별한 사랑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생모 고용희가 니가타, 일본 니가타에서 북송선을 타고 도착한 게 원산항이었고요. 고용희가 이제 북한 권력 내에서는 원산댁으로 불릴 정도로 원산에 대한 애착이 큽니다.
어. 네.
그래서 김정은이가 오래전에 벌써 원산공항을 리모델링 해놨고요.
아. 네.
이번에 이제 원산 이 갈마반도를 해양 리조트로 대대적으로 개발을 한 겁니다.
아, 어떻게 보면 생모에 대한 컴플렉스, 또 그리움 이런 게 더 원산에 녹아져 있는 거네요.
맞습니다.
근데 김정은 사실 이렇게 오랫동안 공을 들여왔지만 제가 설명드렸던 것처럼 여러 차례 개장이 미뤄졌단 말이죠. 근데 이번엔 진짜 문을 열 수는 있는 거예요.
아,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요. 일단은 건물들이 어, 그럴듯하게 어, 보이기는 합니다.
네.
아, 영상 보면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보면은요, 갈마마 일단은 그 비행기로 이제 관광객들을 수용하기 위해서 지금 보시면은 저 관광지구 바로 옆에 공항이 바로 붙어 있는 어, 저런 상황을 볼 수가 있고요. 그 뒤에 보시면 이제 워터파크라 그래서 이렇게 물놀이를 할 수 있는 곳.
아.
아, 그런 것도 조금 있고요.
네.
그리고 거북이 모양 건물이 있는데, 아, 지금 보이는 곳이 지금 워터파크입니다.
아, 저게 워터파크예요?
네, 그렇죠. 저기에서 이제 물놀이하고 이제 뭐 미끄럼틀도 타고. 근데 저기 지금 보시는 게 거북이 모양 건물인데요.
네.
저게 이제 아쿠아리움이 될 거라고 하더라고요. 아, 그리고 또 이제 그 해변가에 보면은 저렇게 작은 뭐 이렇게 점 같은 게 있는데 저걸 자세히 보면은 선베드라고
어. 음, 저게 뭐예요?
아.
아.
누워서 이제 그 일광욕 하는 거 있잖아요.
네.
예, 뭐 그런 것도 있고 또 심지어 옆에 이제 관광객들을 옮기기 위해서 뭐 버스 정류장도 있고 이렇게 아기자기하게 만들어 놓긴 했습니다.
음.
아, 심지어 여기를 이제 어, 조금 더 이 외국인 관광객과 이 외국 자본들을 좀 끌어들이기 위해서 북한 내에서 법 개정까지 했다고 합니다.
어, 그래요?
아, 그런 거 보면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는 모습이죠. 아, 그런데 아직은 이게 어떻게 될지 모르는 게 사실은 이게 개장을 했다 그래도 개장과 동시에 뭐 관광객이 몰려드는 거는 사실은 일어날 수가 없는 일이잖아요.
네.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뭐 개장한다 그래도 관광객이 얼마나 갈지 뭐 그건 좀 봐야겠습니다.
뭐 아직은 가본 사람이 없고 위성사진으로 보다 보니까 다 추정이기는 하지만 자, 또 하나의 개장 움직임을 엿볼 수 있는 게 아니 인근의 갈마 비행장, 갈마역까지 단장을 마쳤어요.
네, 그렇습니다. 방금 평론가님께서 잘 짚어주셨지만 아, 리조트 바로 뒤에 갈마 비행장이 위치해 있습니다.
해당 갈마 비행장은 원래 민수용이 아니라 군수용이었습니다.
네. 아, 원래 군용이에요.
예, 그렇습니다. 군용기가 자주 이제 이륙하는, 이착륙하는 그런 군수 비행장을 이제 민영으로 완벽하게 음. 아, 개조를 했고요. 또한 이 갈마지구가 접근성이 좀 떨어집니다. 원산에서도 좀 떨어진 지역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평양에서도 갈마지구까지 가는 고속도로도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결국 열차와 비행기를 이용한 아, 이런 어떤 관광객들을 실어 나르는 그런 수단이 필요한 것이고요. 그에 따라서 갈마역을 새롭게 단장을 해서 그렇습니다.
오, 저렇게요.
매우 크게 단장을 했는데 원래 갈마역은 간이역 정도의 그렇게 중요도가 크지 않은 역이었습니다.
음.
그러다가 이번에 갈마역에 심지어 이제 그 유아를 위한 그 모유 수유실까지도 만들 정도로 정말 많은 심혈을 기울여서 만들었다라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좀 이제 외화 좀 벌어보겠다고 뭐 군 공항도 변신시키고 갈마역도 새롭게 단장하고 그야말로 김정은의 야심작인 것 같아요. 그러면 이 갈마 여행이 진짜 현실화가 된다면 뭐 가격대는 어떻게 돼요?
네, 저도 궁금해서 좀 찾아봤는데요. 올해 일월에 여기 갈마에 갈 사람을 어, 모집한다는 공고가 한 번 있었습니다.
어, 그래요?
네, 칠월에 칠월 중순부터 뭐 이렇게 칠박 팔일 일정으로 북한 갈마 해안 관광지구에 방문할 첫 번째 여행단을 모집 중이라는 보도였는데요.
네.
아, 그 당시에 이 보도를 보면은 왕복, 왕복 항공료, 보험, 비자, 숙박, 식사, 교통 이 모두 다 포함해서 단돈 천사백 달러.
천사백 달러.
네, 사실은 조금 가격이 있는 느낌인데 예, 그 정도 선에서 맞췄다고 하고요.
그렇는데요? 네.
아, 그런데 지금은 요 상품을 팔지는 않고 있다고 합니다. 심지어 이 관련된 소식도 뭐 관광 상품도 아직은 이렇게 공개를 하지 않은 상태고요.
음.
아, 그런데 뭐 지금 이만큼까지 공을 들였으니까 뭐 아무래도 뭐 금방 또 다시 나올 것 같습니다.
네. 아니, 그러니까 천사백 달러면은 우리 돈으로 치면 한 백구십만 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우리 입장에서만 봐도 사실 북한 여행치고는 그렇게 싼 가격처럼 들리지는 않거든요. 그럼 뭘 보여주길래 그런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천사백 불, 즉 백구십만 원이라는 그런 돈은 아, 북한의 일반 노동자가 일 년 동안 벌어도 벌 수 없는 돈입니다.
일 년 동안 벌어도.
네, 작년 북한 일 인당 지디피 액수가 백육십만 원 정도를 미치지 못했거든요.
네.
그러면 일 년을 다 벌, 저축을 하지 않고 일 년을 다 모아도, 아, 그 쓰지 않고 다 모아도 갈 수 없는 금액이거든요.
음.
그러나 전문가들은 이 천사백 불보다 조금 높은 가격에 책정될 가능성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평양에서 보통 칠 박 팔 일 정도의 관광 일정을 소비했을 때 약 이천 불에서 이천오백 불 정도를 지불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보다 더 잘 갖추어진 리조트이기 때문에, 게다가 여기 포함되어 있는 일정을 보면은요, 평양에 내려서 갈마로 이동을 합니다.
그렇군요. 음.
갈마에서 약 오 박 정도를 리조트에서 아까 말씀드린 뭐 아쿠아리움이라든가 뭐 물놀이장이라든가 이런 곳을 좀 다 경험을 하고요. 그다음 바로 근처에 북한이 자랑하는 마식령 스키장이 있습니다.
음. 어, 저기요?
예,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마식령 스키장도 한번 다녀오고요.
그다음 다시 평양으로 이동을 해서 평양 내에 있는 또 관광 자원들을 다 이렇게 한 번씩 유람을 한 다음 돌아가는 일정으로 짜여져 있는데 전체적으로 드는 비용을 우리가 조금 추산을 했을 때 천사백 불보다는 조금 더 높은 금액에 책정될 가능성이 저는 있다고 봅니다.
아니 뭐 블라디보스토크에서 평양까지 와서 뭐 원산 갈마지구를 보고 마식령 놀다가 평양으로 돌아가는 코스면은 상당히 거리도 꽤 되는 코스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겉보기에는 굉장히 좀 화려하게 꾸며졌는데 그러면은 저 원산 갈마지구 내부도 그만큼 알차요?
북한 건축물이 명실상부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네.
현실이 그렇지 못합니다. 김정은의 마음이 북한의 경제 현실이나 이런 게 따라가지를 못하는 것 같아요.
음.
어, 지난해 십이월 김정은이 딸 주애와 저곳을 방문을 했는데요.
네.
그 당시에 이제 유월까지 완공해라 이래가지고 저기 지금 보시듯이 아주 화려한 시설을 이렇게 선을 보였습니다.
음.
근데 북한에서 이제 저런 공사, 건설 업무를 하다 오신 분들 얘기를 들어보면 김정은이 오는 곳을 위주로 해서 저렇게 화려하게 꾸미지 나머지 부분은 손을 못 댄다는 거죠.
네. 아, 그럼 저 김정은이 와 있는 저기만 화려하다 이 얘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평양의 고층 빌딩이라든가 뉴타운이나 이런 데도 김정은이 방문하는 곳만 그렇지 실제로는 고층 아파트, 뭐 삼십 층, 오십 층 이런 걸 지어는 놨지만 엘리베이터가 제대로 운행이 안 되고요.
예. 어.
그다음에 용수, 상수도나 이런 게 제대로 되지 않고 변기도 제대로 작동을 하지 못하니까 그것은 이제 실질적으로 입주해가지고 살기가 좀 어렵다.
네.
내실 있게 그렇게 될 수 있으면 벌써 뭐 주민들 사이에 소문이 나고 거기를 선호하고 이럴 텐데 오히려 그 꼭대기에는 꽃제비들, 부랑인들이 가서 그냥 기숙을 하고 나머지 뭐 일부분 이렇게 사는 이런 모습이 된다는 거죠.
네. 아. 예.
그래서 이게 조금 지금 걱정은 되고 있고요.
네.
위성사진이나 이런 걸로 봐도 이런 시설들, 아까 보신 뭐 워터파크라든가 이런 데도 지금 제대로 지붕을 덮지 못한다거나 아니면 거기에 구체적인 시설을 하지 못하고 있는 이런 양상들은 나타나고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그런데 자, 우리가 쭉 갈마지구 얘기를 했지만 이뿐만이 아니라고 해요. 그러니까 러시아랑 접경 지역에 있는 나선 경제특구 관광도 다시 이걸 재개할 거다 이런 얘기가 들리고 있어요.
네, 맞습니다. 나선이라는 지역은 우리나라 지도로 볼 때 토끼 귀 끝에 있는 부분입니다.
토끼귀 끝에.
네, 그래서 이 러시아와 접경을 맞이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은 이 조선시대 때부터 무역이 굉장히 활발했던 곳이고요.
네.
네, 그래서 김정은이 여기를 나선 경제특구 특구라고 만들어서 거기에다가 이제 뭐 경제를 뭐 부흥시켜 보겠다.
음, 저렇게요.
네, 맞습니다. 지금 저렇게 해서 어, 저렇게 지금 뭐 화려하게 지금 만들어 놨는데 사실은 지금 여기에 관광이 거의 없는 상태고요. 어, 지금 뭐 앵커님 말씀하신 것처럼 여기가 이제 다시 재개될 것이다.
네.
뭐 이런 소문은 있습니다.
음.
근데 사실은 뭐 어, 무슨 일이 있었냐면 이월 달에 외국인 관광객을 수용하겠다 그랬는데 어, 삼월 달에는 또 관광객을 오지 말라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니까 사실은 이걸 믿을 수는 없는 거예요.
네.
다만 지난 사월에 이 평양 국제 마라톤이 열리면서 평양에서 어, 외국인들이 한 이백 명 정도가 국제 마라톤을 뛰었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런 거를 보면은 분명히 지금 외국인 관광객을 이제 받아들이려고 하지만 아직은 이게 언제 정확히 제대로 개방이 될지 요건 아직 모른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아니 뭐 갈마지구가 뭐 해운대 마이애미 비치를 모델로 했다고 그러면 사실 나선지구 하면은 뭐 라스베이거스 아니냐.
네.
그러니까 일종의 김정은이 카지노에 좀 집착해서 저렇게 만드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들도 있었거든요.
네, 이미 나진선봉에 사실은 저런 카지노 호텔을 만들어 가지고 운영을 했었습니다.
아, 저게 그 호텔이에요.
예, 비파 호텔에서 운영을 했었고요. 평양의 양각도 호텔, 그 양의 뿔처럼 생겼다는 섬이 있거든요.
네.
대동강 가운데.
음.
거기에 이제 호텔에서도 서양식의 카지노를 운영했는데 이게 대북 제재라든가 관광객 급감으로 인해서 정상적으로 운영이 되지 못해 왔고요.
네.
특히 나진선봉 같은 경우에는 중국인 관광객들이 이제 더 이상 찾지 않게 되면서 완전히 중단된 상태예요. 그러니까 어 뭐 나선이라든가 또 갈마라든가 이런 데 이제 카지노를 운영하겠다.
음.
이게 김정은의 구상인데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작년에 러시아와의 관계가 좋아지면서 러시아 관광객을 뭐 본격적으로 받아들이겠다 했는데 한 백 명 정도 규모 와가지고 뭐 북적거리고 이러다가 돌아가고, 예, 정말 저도 실망했어요.
네. 백 명이요? 어. 너무, 너무 적은데요?
예.
예.
올 초에도 보면은 영국이나 이런 서방 관광객들을 나선 지역에 초청을 했는데 결국은 북한의 그 지역 어린이들 뭐 공연하는 거, 학교에서 공연하는 거 보여주고 사슴농장 데려가고 바닷가 보여주고 맥주 만드는 공장 보여주고 너무 실망스러웠는데 이 사람들이 한결같이 나와서는 통제가 너무 심하다, 가이드한테 뭐 화장실 가는 것까지도 보고를 했어야 된다 이러면서 오히려 북한 체제 폐쇄성만 이제 드러냈거든요.
네. 음. 아, 그래요? 네. 음. 아.
그래서 지금 상태에서 과연 관광객을 모을 수 있을까? 또 지금 시진핑이 잔뜩 김정은이 이제 푸틴하고만 노는 거에 대해서 좀 성이 나 있는데 중국인 관광객들이 과연 저길 찾을 수 있을까?
네. 음.
조금 회의적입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문을 열었다가 뒷맛만 지금 낳고 있는 거네요.
어, 후유증이 심했죠. 뭐 유튜버들이 아주 그냥 입에 거품을 물고 비판을 했었거든요.
예. 아, 그렇군요. 아니 그런데 하나만 더 여쭤보면 지금 저렇게 카지노를 삐까번쩍하게 이렇게 차려놨으면 그만큼 카지노가 북한 입장에서는 외화벌이가 된다고 판단을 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과거에 이제 그 봉황그룹이 카지노를 나진선봉에 할 때만 해도 현금 이게 많이 들어오니까 장사가 됐었어요.
네.
그리고 중국인 관광객들이 이제 어, 새로운 맛에 뭔가 이제 북한에 가서 카지노를 한다 이런 것 때문에 갔었는데 어, 코로나 이후에 이제 중단이 됐고 북중 관계도 좀 냉랭해지면서 여러 가지 문제가 이제 생겼습니다.
어. 네.
그래서 지금 현재로서는 카지노가 예전처럼 다시 활성화되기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네.
네.
자, 이런 관광지구 재개와 함께요. 또 다른 방식의 외화벌이도 눈에 띕니다. 바로 북한이요. 유일한 국제영화제인 평양국제영화축전, 이거를 다시 연다고 해요.
네, 맞습니다. 이 북한 유일의 국제영화제죠. 평양국제영화축전이 올해 시월 이십이일부터 이십칠일까지 개최가 된다는 소식인데요.
네.
어, 원래는 이게 천구백팔십칠 년에 블록 불가담 및 기타 발전 도상 나라의 평화 영화 축전이라는 굉장히 긴 이름으로 네, 그때 이 년이나 삼 년마다 한 번씩 이 개최가 됐습니다.
어, 너무 긴데요. <laughs> 예. 네.
근데 여러분들이 좀 잘 아셔야 될 게 사실은 이게 우리가 아는 그런 영화제가 아니고요.
네.
이 공산 국가들끼리 모여가지고 누가 누가 프로파간다를 잘 만드느냐 뭐 요런 걸 좀 이제 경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영화제 하면은 막 봉준호 뭐 이런 뭐 거장들 나오는 그런 영화제 생각하는데 그거 아니고요.
네. 그렇죠. 아, 네.
네, 공산주의 국가들끼리 하는 겁니다. 근데 요거를 이제 시월에 평양에서 다시 개최를 한다고 하니까 어떻게 될지 좀 어, 저는 좀 지켜보고 있습니다.
가보셨어요?
한 이천사 년, 이천오 년, 이천육 년 요 삼 년 동안 연속 열린 적이 있었거든요.
네.
세 번 다 참가를 했었고요. 어, 이천사 년에 제 기억이 맞다면 불가리아 영화였고요.
아. 네.
이천오 년에는 인도 영화였습니다. 그래서 그 인도 영화가 꽤 재밌었어요.
음.
그래서 많은 철, 그 평양의 제 또래 학생들은 그 인도 영화에서 나오는 노래를 흥얼흥얼 따라 불렀던 기억이 납니다.
아, 그렇군요. 근데 이게 뭐 벌써 십팔 회라니 사실 놀랍기는 해요. 근데 북한이 이렇게까지 좀 영화제를 열어서 또 외화를 벌어들이는 이유가 그러니까 김정은의 아버지인 김정일이 그만큼 영화를 사랑했기 때문이에요.
뭐 사랑한 정도가 아니라 영화 광이죠. 사실은 그 자신이 이제 선전선동부의 과장일 때부터 영화의 어떤 매력에 스스로 빠져버린 거예요.
네.
그래서 지금 어느 정도냐면 우리 한국에서 예전에 오륙십 년대 촬영했거나 이런 영화의 오리지널 본이 사라진 게 있습니다.
음. 네.
그런데 그거를 김정은이가 소장하고 있다 그래요.
아, 그래요?
이게 이제 칠십팔 년에 납북된 신상옥 최은희 부부.
네.
오직 하면은 한국의 유명한 영화 감독과 영화 배우를 홍콩을 통해서 납치를 해가지고 북한에서 이제 자기네들 입맛에 맞는 영화를 만들게 했잖아요.
오. 네.
그 정도인데 신상옥 최은희 부부가 실제로 가서 그거를 이제 봤다는 거거든요.
어.
그만큼 이제 김정은이 이 영상 미디어 이거에 관심을 가졌고 북한이 우리보다도 컬러 티비 방송을 먼저 했었습니다.
어, 그래요?
그만큼 이제 북한은 이 영화 또 티비 드라마 이런 걸 통해 가지고 사상 교양이나 이런 거에 이제 일찌감치 눈을 떴던 거죠.
먼저.
김정은이 지금 뭐 김정일이 직접 영화 촬영소에 나가가지고 저렇게 지도를 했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올 정도인데요. 어, 이 김정은의 영화 사랑 이거를 사실은 김정은이 아버지 거를 이어받아서 뭐 계속 하고는 있지만 약간 좀 드라마나 이런 쪽에서 신경을 쓰는 거 아니야?
네.
아버지가 하던 영화는 좀 소홀히 하는 거 아니야?
음.
이런 느낌이 있었는데 최근 들어서 갑자기 영화제를 열고요.
예.
또 영화를 본인이 새로 만들기도 했습니다.
어, 그래요?
자기가 뭐 총감독을 맡았다 뭐 이러면서 지금 난리를 치고 있는데 아마도 이 영화인들을 평양으로 불러들여가지고 체제 선전도 하고 관광과 좀 연계해가지고 어떤 그 외화 벌이도 하고 다목적 포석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아니 근데 사실 김정은 시대 뭐 영화가 서-, 설명해 주신 것처럼 좀 달라지는 세태가 있다고는 하지만 이게 결국 체제 선전용이면은 지금 북한 영화 칠십이 시간 저희 보여드리고 있는데 저게 그 김정은이 메가폰을 잡았다는 그 영화잖아요.
네, 맞습니다.
근데 결국에 이거 다 체제 선전용인데 이 영화제에 사람들이 오겠어요?
기본적으로 북한도 이제 그 한계를 깨닫는 것 같아요. 과거처럼 사회주의 선전선동을 위한 영화만 상영해가지고는 주민들의 눈높이도 맞추지 못하고 특히 한류 드라마 영화에 빠진 젊은 세대들을 어떻게 할 수가 없다.
네.
이래서 북한도 최근 들어서 보면 뭐 드라마에서도 좀 우리 드라마를 벤치마킹하는 극적인 요소를 넣는다든가 영화 칠십이 시간도 보면은 우리가 보기에도 좀 아, 상당히 예전과 틀에서 벗어나서 잘 만들었다 이런 느낌이 들거든요.
음. 네. 음.
북한의 문화 예술을 전공으로 하는 분들이 두 가지 북한에서의 변화가 일어나면 북한이 변화해 갈 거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영화나 드라마에서 베드씬이 나온다거나 아니면 수영장 장면을 했는데 비키니가 등장한다거나 아직도 북한은 이제 그런 장면이 엄격히 금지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북한의 변화를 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음. 네. 저렇게 우리 영화랑 비슷하게 왼쪽에 우리 영화 클래식이고 오른쪽에 북한 영화 칠십이 시간인데 그러니까 남한 영화랑 좀 비슷하게 따라서 만들고 있다는 겁니다.
네. 네.
뭐 아직까지는 체제 선전용이긴 하지만 북한 내부에서는 지금 김정은의 영화를 좀 어떻게 보고 있어요?
그렇죠.
아, 북한이 현재 이 예술 매체의 발전과 관련해서는 굉장히 갈팡질팡, 갈짓자 행보를 좀 보이고 있습니다. 아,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아, 일단은 지금 남한의 영상물이라든가 여러 가지 한류의 영향에 가장 직접적으로 노출이 되어 있는 이 젊은 세대의 마음을 사로잡기 위해서는 마냥 통제만 해서는 또 그들의 어떤 반발을 살 수 있기 때문에 아, 통제 일변도가 아니라 통제도 하면서 동시에 그들의 구미를 당길 수 있는 다른 매체들을 좀 만들어내고 있거든요.
예. 음.
하지만 또 그런 것들을 만들어내다 보면은 북한이 과거에 관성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을 지나치게 사회주의 생활 양식에 맞지 않는다라고 하면서 또 통제를 하거든요. 그래서 어떤 때는 좀 풀어줬다가 또 어떤 때는 그것이 다시 다 통제로 들어갔다가 이런 갈짓자 행보를 보이고 있는데 전체적인 흐름에서 놓고 말씀을 드린다면 어, 영화나 드라마뿐만 아니라 뉴스를 소개하는 방식이라든가 북한에서 다큐를 만드는 여러 가지 방식들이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조금 더 현대적이고 뭐 카메라 앵글이라든가 뭐 배우들의 어떤 자연스러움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과거에 비해서는 그래도 조금, 어, 조금 덜 딱딱함이 느껴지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아니 뭐 그러면은 뭐 갈마지구에 수영장 차리고 나선지구에 카지노 차리고 지금 평양에는 영화 틀고 하면서 외화를 좀 벌어보겠다. 이게 김정은의 구상인 것 같은데 그런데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북한 관광하면은 금강산을 빼놓을 수는 없잖아요. 이 금강산은 그럼 재개가 될까요?
구십팔 년 십일월에 이제 첫 배가 떠가지고 백구십오만 명이 다녀왔습니다. 그런데 이천팔 년 우리 관광객이 북한 경비병에 의해 가지고 피격 사망당하면서 전격적으로 이제 중단이 됐습니다.
예.
금강산 관광 재개하려면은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을 것 같아요. 무엇보다도 음. 김정은이 대남 차단벽을 치면서 남북이 다른 민족이다 이렇게 하는데 지금 민족의 명산을 남쪽 사람들한테 공개한다, 찾아오게 한다, 이거 얘기가 안 되죠.
네.
벌써 금강산 관광 가면은 북한 측에서 처음 노래 틀던 반갑습니다, 뭐 동포 여러분 이런 노래가 다 금지곡이 됐다는 거 아닙니까?
네. 음.
그리고 이천팔 년에 관광이 중단되고 이천구 년에, 이천구 년에 이제 이천십구 년에 김정은이 금강산 현지를 방문하는데요.
네.
남측 시설을 다 너저분한 시설이라 가지고 다 드러내게 했습니다. 그래서 자기네들이 지금 독자적인 중국, 러시아 관광객 이런 쪽으로 하고 있지 아직 대남 개방 쪽으로는 생각을 안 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실제 북한 관광에 나섰던 외국인들의 눈에 비친 북한은 어떨까요? 영상 보고 이야기 더 나눠보겠습니다.
Let's see what a North Korean hotel room looks like in twenty twenty-five. The windows have been sealed shut. We love that. We do love that. Okay, I guess I'm buying a whole, I guess I'm buying a whole deck of ciggies then. Strange atmosphere here in North Korea, and it's one I fully expected. I mean, there's four people watching us at all times. So this is a foreign language bookshop, and I'd say ninety-nine percent of the material here is about the leaders, about the party.
아니, 저렇게 감시자가 붙는 거를 관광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지금 북한이 마주한 관광의 결정적인 한계입니다. 관광을 통해서 외화 수입을 늘리겠다는 생각은 하고 있지만 결국 관광이 늘어나게 되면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접근성을 높여주기 위해서 북한 주민들과 대화도 좀 할 수 있고요. 또 북한의 여러 곳을 관광객이 원하는 곳에 갈 수 있게끔 만들어줘야 관광이 늘 텐데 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북한이 결코 그것을 허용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관광을 하고 싶은 마음과 또 그들의 어떤 행동을 제약해야 된다는 그 마음이 동시에 충돌하면서 북한의 관광 정책이 굉장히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음. 그런데 특히 김일성 부자 동상을 중심으로 사진을 찍을 때가 있는데 이때 절대 해서는 안 되는 것들이 있다면서요.
네, 그렇습니다. 아, 일단 그 김부자 동상을 어, 사진을 찍을 때는요, 팔 한쪽이라든가 다리 한쪽이 없어진 채로 일부분만 나오게 사진을 찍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네. 오.
또한 그 앞에서 굉장히 뭐 삐딱하게 선다든가 아니면 여러 가지 다양한 포즈를 취한다든가 이런 것들은 안 되고 굉장히 정숙하고 어떤 엄숙한 그런 분위기 속에서 정자세로 사진을 찍는 것을 강요하기 때문에 많은 관광객들이 사실 저런 동상을 잘 가려고 하지 않죠.
네.
감시의 눈이 너무 많거든요.
음, 아, 그럼, 오, 그러면은 퀴즈 정답이 이쯤에서 나온 것 같다고 하네요. 퀴즈 정답 한번 볼까요? 관광객이 김일성 동상 앞에서 사진을 찍기 위해선 그러니까 차렷을 해야 한다. 그러니까 정자세로 찍어야 한다 이런 설명이셨군요.
그렇습니다.
좀 이상해요, 북한 관광. 근데 이뿐만이 아니라 아니 과거에 노동 체험을 관광 상품으로 내놓은 적이 있어요?
네, 맞습니다. 북한 관광 중에 굉장히 기묘한 게 많은데요. 그중에 하나가 이 노동 체험 관광이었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외국인 관광객들이 이 북한의 시골 같은 데 가가지고 모내기하고 김매기하고 과일 수확을 체험을 하는 거예요.
네. 아.
아, 그리고요, 또 집단 체조 공연 관람도 있었는데 이게 뭐냐면은 매스 게임이라고 한 이만 명 정도가 동원되는 굉장히 큰 이 그 매스, 뭐, 그 집단 체조가 있습니다.
네.
근데 그거를 이제 거의 의무화하듯이 이걸 봐야 된다 라고 했는데 심지어 이 가격이 비쌉니다.
음.
가장 비싼 좌석이 아, 한 백육만 원 정도 되고, 그러니까 사실은 이 외국인 관광객 입장에서는 사실 이걸 강매하는 거라서 어, 굉장히 좀 기묘했다, 뭐 이런 이야기를 했고요.
네.
그리고 또 최근에는 어, 서양 관광객이 오 년 만에 처음으로 이제 북한 관광이 다시 시작돼서 가봤더니 어, 탄도미사일이 날아가는 걸 배경으로 어, 북한 학생들이 이게 춤을 추고 노래를 하고 있었다.
어.
아, 지금 저 장면인데요.
네.
이걸 보면서 어, 굉장히 소름 끼치고 약간 무서웠다라고 생, 아, 했습니다.
아니 근데 아이들한테 저런 거 시키는 것도 문제지만 지금 잠깐 아까 집단체조 영상을 보면은요. 저 뒤에 막 이렇게 카드 섹션 같은 거를 하는 장면이 나와요. 근데 자세히 보면 저게 기계가 아니고 어린이들이 다 들어가 있는 것 같거든요. 이게 준비 과정이 보통이 아닐 것 같은데요.
네, 그렇습니다. 저 악명 높은 아리랑이라는 대집단 체조인데요. 제가 북한에 있을 때부터 시작을 했었고 지금까지도 여전히 그 명맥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예.
초기에 시작할 때는 십만 명에서 시작을 했습니다. 저 뒤에 앉아있는 카드 섹션 전부 다 중학생 학생들이고요.
어. 네.
그러니까 평양의 어떤 일반 중고등학교 학생들은 대부분 육 개월 정도의 강제 훈련에 동원이 돼야 되고요. 이 훈련 환경이 정말, 정말 열악한 것이 어, 정말 뙤약볕이 내려 쪼이는 그 한 벌판에서 그늘 한 점 없는 곳에서 육 개월 동안 연습을 하기 때문에 열사병 때문에 실려나가는 어린 친구들이 정말 많이 있고, 또 이렇게 정말 열심히 노력을 해서 공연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차려지는 보상 같은 것은 정말 없거든요.
아. 네.
그렇기 때문에 전형적인 아동 학대로 지금 불리우고 있습니다.
이영정 센터장.
네.
김정은이 왜 이렇게 관광을 목을 매는 건지, 또 그리고 이번에 이 프로젝트가 성공할 거라고 보십니까?
인프라라든가 뭐 다른 걸 통해 가지고 외화벌이를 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요.
음.
관광을 굴뚝 없는 산업이라 그러잖아요. 그냥 자연 경관만 있으면 보여줄 수 있는 거.
네.
근데 북한은 이제 결정적인 흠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체제의 폐쇄성 때문에 이걸 공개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천십육 년 오토 웜비어 미국 대학생, 북한에 대한 호기심 때문에 관광을 갔다가 억류돼서 돌아온 지 엿새 만에 사망했거든요.
예. 음.
고문을 받았죠. 이런 부분에 대해서 북한이 해명하고 또 거기에 대한 어떤 책임을 지지 않는 상황에서 누가 목숨을 걸고 북한 관광에 나설 수 있겠습니까? 저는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지금까지 이야기 마스터 세 분과 함께 북한의 원산 갈마 해안 관광지구를 중심으로 북한의 관광에 대해서 몰랐던 이야기 살펴봤습니다.